예, 안녕하십니까. 역사벌스의 역사벌스입니다. 아, 이렇게, 아, 찌푸둥 할 때는, 그, 제가 게임하는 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이건 뭐, 장난이 아니네요. 며칠간, 어, 집을 비웠더니만. 예, 아, 다 제거를 해야 되겠습니다. 예. 아, 여기, 어, 이것도 많고. 아, 뭐, 여기, 진짜, 집 나오면 개고생이라고. <laughs> 진짜 이게 너무 많습니다. 예. 아싸라비아. 오케이. 와, 이거 웬 떡이냐? <laughs> 아싸, 아싸. 예, 여기 또 있고. 야, 엄청 많네요, 이거. 네. 아, 요거 비고. 오, 오케이. 음. 야, 완전 많습니다. 예. 네. 야, 음. 이쪽도 믿고. 어, 오케이. 음. 아, 보석도 챙기고요. 예. 어, 여기 뭐 트릴이, 트릴이 되게 많아요. 예. 야, 이렇게 선물도 되게 많은데. 아, 그 다음에, 네. 자, 제거하고, 요것도 제거하고, 요것도 제거하고, 요거, 요거, 예. 음. 야, 여기, 여기, 요, 요 트릴, 트릴이 있네. 예. 제거하고, 다 제거해요. 싹 제거해. <laughs> 예, 싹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음, 어딜 갈까? 어, 다 제거됐나? 예, 지금 제거 중이네. <clears throat> 자, 이제 한번 공격 한번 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맛집을 찾아야 되는데. 어, 이거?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요. 한번 해볼까요? 예, 어디를 공격을 한번 해볼까? 아, 여기, 저, 여기. 예. 네. 그것부터 한번 공격 한번 해봐야죠. 아싸, 삐야! <laughs> 아, 이거 뭐, 오랜만에 해보니까 좀 잘 안 되네요. 예. 아, 그 다음에, 제가 뭐, 전문적인 게이머는 아닙니다. 예, 심심풀이로 하고요. 어, 좀 스트레스가 있을 때 이렇게 가끔씩 들어오면서 좀 하, 하고 합니다. 예. 아, 이거 뭐 임페가 여기 뭐, 어우, 이게 죽겠는데? 이게 빨리 하고, 그 다음에 이쪽 옆에다가, 어, 드래곤 뿌리고, 예, 지원병력 공격했습니다. 예! <laughs> 자, 아, 공격! 다투이! 아, 그 다음에, 예, 아, 이거 어설프잖아요. 제가 얘기, 이렇게 하는 게. <laughs> 뭐, 그냥 합니다. 어, 그 다음에, 공격하고, 어, 아야, 죽겠다, 이거, 이거. 다시. 뭐, 어떻게든 뭐, 그냥, 하면 이거, 이건 뭐, 그냥 껌이죠, 뭐. 예. 자, 스킬 쓰고, 예. 아, 죽는다, 죽는다. 예. 아, 이거, 이거 완파 될 것 같은데요? 예. 아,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뭐, 그래도, 예. 아, 이제, 아, 뭐, 이게 뭐 잘 안 되네요, 잘. <laughs> 예. 이렇게 공격하고. 아, 저는 이렇게 그냥 스트레스를 풉니다. 뭐, 인생 사는 게 뭐가 있겠어요? 같이 이렇게 그냥 하면서 신나게 노는 거죠, 뭐. 아싸라 삐야! <laughs> 아싸라 삐야밖에 못해요, 전. 예. 그래도 이렇게 즐겁게 살려고 하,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어, 공격. 야, 완파, 완파했습니다. 자, 박수! 예, 고맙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아싸. 음. 어, 그 다음에, 뭐, 뭐야, 이건. 이건, 이거 지워버리고. 예. 그 다음에, 그, 장인기지로 한번 가볼까요? 장인기지? 장인기지 가서, 어, 여기 또 뭐, 여기 되게 많네. 예. 제거하고, 요것도 제가, 아, 가속 먼저 돌리고, 예. 가속 돌리고 다 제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불필요한 거는 다 제거해야 돼요. 예. 사람도 살면서 그 불필요한 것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 필요한 것보다 필요 없는 걸 제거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또 나무꾼 아니겠습니까? 또 이런, 어, 나무들을 다 베야죠. <laughs> 쓸데없는 나무들. 예. 왜 이렇게 나무가 많은 거야, 이거? 네. 다 제거하고, 예. 아이고, 아이고. 제거 다 하고, 아, 이제, 아, 이렇게 하니까 조금 스트레스가 풀리네요. 예. 하여튼, 요번 주 주말, 그, 잘 지내시고요. 어, 내일 월요병인데, 어, 그, 몸 건강히 잘 유지하시고, 어, 힘차게 또 월요일 시작해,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이상 폴리벌스의, 아이, 참, 이상 역사벌스의 역, 역사벌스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화이팅 하세요.